저는 실패한 운동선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농구선수를 그만두고 나서 몇 년 동안은 도전하는 게 되게 싫었어요. 나는 왜 열심히 하는데 안 될까? 나는 왜 저렇게 못할까라는 생각을 저 스스로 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루이입니다.
Hello.
달리기를 하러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를 맞이해서 요즘에 좀 잡생각들이 많아서 이럴 때는 달리기가 최고입니다. 밖에서 아무 생각 없이 한번 달려보세요. 영하 십삼 도인데 미친 척하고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가장 많은 응원을 받았던 영상은 농구선수에서 스웨덴 서울 코치가 되기까지 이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이야 이렇게 무덤덤하게 말할 수 있지만 저는 실패한 운동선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운동선수로 대학을 입학했기 때문에 처음에 일 년 특기생으로 운동을 할 때 제외하고 삼 년은 농구선수 해지자라는 타이틀로 학교를 다녔습니다. 항상 그렇게 불렸어요. 해지자, 운동선수 종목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그때 얘기를 조금 더 해볼까 합니다. 일 년 정도 스웨덴 서울에서 이제 코치를 하고 사람들을 가르쳐 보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나는 왜 열심히 하는데 안 될까? 나는 왜 저렇게 못할까라는 생각을 저 스스로 했던 것 같아요. 열심히라는 그 기준을 저한테 너무 맞추고, 제가 열심히 했던 기준이 프로 선수가 되기까지의 노력만큼의 열심히가 아닐 수도 있는데, 저 혼자 그냥 자기 위로한 거죠. 한 거에 의의를 두고 그 운동을 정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잘 했어야 되는데 열심히만 하고 왜 나는 안 될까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요즘 와서 이제 조금 더 나이가 들고 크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laughs> 요즘에도 운동할 때 아, 열심히 했다 이런 말 잘 안 합니다. <laughs> 그런 영향을 까로 형님한테 많이 받았는데, 열심히라는 기준은 내가 정하는 게 아니다라는 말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거를 그때 저한테 개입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쉬워요. 그래서 다시 가긴 싫지만 만약에 다시 간다면, 사실 전 다시 간다면 그냥 중학생 때로 가서 일찍 자고 키가 좀 더 크고 싶습니다. 똑같이 그냥 저는 묵묵하게 할 거고, 생각이 되게 많이 듭니다. 그때 당시에 스트레스도 되게 많이 받고 코치님이 나를 싫어하는 건가? 이런 생각도 하고, 나이가 들면서 저한테서 문제를 많이 찾는 것 같아요. 농구 선수를 그만두고 나서 몇 년 동안은 도전하는 게 되게 싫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냥 꿈이 농구선수 하나, 난 무조건 농구선수가 될 거야 라는 생각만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 꿈이 아예 없어져 버리고 나서는 뭔가를 그냥 정해놓기가 싫더라고요. 목표가 없이 좀 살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 내가 뭘 해야 될지 방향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잃었던 것 같고, 그렇게 군 생활을 하, 하다가 이제 까로 아모띠 영범 채널 본 거죠. 그러고 이제 이 운동을 시작하게 됐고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그냥 큰 목표를 잡는다기보다 하루하루 그냥 잘 이겨내자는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일 년이 지났고 영상으로 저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저의 채널도 이렇게 있고 행복합니다, 요즘에. 그리고 이렇게 행복을 느낄수록 우리 가족들한테 더 감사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일단 누나들도 그렇고 부모님은 진짜 저 운동할 때 정말 본인의 이런 행복이나 친구들 만나고 이런 것까지 다 제쳐두고 영광에서 경기를 하면 영광으로 오시고, 대구에서 경기하면 대구로 오시고, 김천에서 경기한다 김천으로 가고, 그런 모든 이 삶의 루틴들이 저한테 맞춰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운동선수를 키우는 부모님이 보통 그렇게 사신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 부모님은 더 저를 어디 가서 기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더 노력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때의 감사함을 조금이나마 다 갚지 못하면 진짜 너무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제가 갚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에 스웨돈 서울 코치가 되기까지 그 영상도 다들 그냥 뭐 응원해 주시고 그랬지만 저희 부모님이랑 가족들은 <laughs> 볼 때마다 우는 것 같더라고요. 볼 때마다. 이 영상도 어떻게 뭐 편집이 되고 하면은 가족들이 봤을 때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행복하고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또 제가 가족들에게 맛있는 밥 한 끼를 대접하기 위해서 점심을 또 예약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쉬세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춥습니다. 이거 동기부여 맞는 건가 싶긴 하지만 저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더 앞으로 열심히 할 힘을 조금 더 받는 것 같습니다. 달리기를 했으니까 조금 몸에 열을 좀 내려고 하는데 브랜드 분들이 이제 좋은 제품들, 뭐 회복할 수 있는 제품들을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집에다 두고 열심히 먹었던 제품이 있습니다. 이 구전녹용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구전녹삼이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을 딱 받고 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농구선수 할 때 진짜 좋다는 건 다 먹어봤거든요. 부산의 어떤 약국에서 키 크는 약이 있다 이러면 부산 가서 약 지어오시고, 제주도에서 무슨 뭐 이런 거 말해도 되나? 개구리 뭐 이런 거 좋다 하면 더 먹고, 이 녹용도 진짜 제가 죄송하지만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받아서 먹고 있어요. 며칠 동안 먹고 있는데 요즘에 날씨가 엄청 춥지 않습니까? 그래서 면역력 같은 거에도 되게 좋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먹었을 때는 진짜 그냥 한약 맛 나가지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이 제품을 먹어보면 어린 친구들 뿐만 아니라 제 나이 또래 부모님들까지도 가족, 온 가족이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맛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입에 딱 먹을 수 있게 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돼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먹어서 그런지 이 날씨에 감기 없이 잘 버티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먹어보고 괜찮아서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부모님께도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게 구전 녹용에서 그냥 녹용 제품도 있고 이건 녹삼이라고 해서 러시아에 엄청 좋은 녹용을 사용하고 국내산 홍삼이랑 적절하게 이제 배합이 돼 있는 제품이라고 해서 효과가 조금 더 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이렇게 한 포로 가지고 있지만 이게 딱 그 패키지 보고 엄청 놀랐어요. 일단 그 패키지 자체에 무슨 독일 뭐 브랜드 뭐 패키지상 이런 거 받았다고 돼 있더라고요. 왜 받았는지 알 거, 알 수 있을 만큼 지금 이것만 봐도 이 패키지에 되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돼 있습니다. 이번에 설날 구정 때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님 챙겨드리고 싶은 분이 있으면은 선물로 진짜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가격도 이번에 할인 링크를 주신다고 하니까 많이 부담되지 않는 가격으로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요즘에는 이런 녹용, 녹삼도 비타민처럼 그냥 편하게 먹기도 하니까 좋다고 생각합니다. 춥다. 집에 가야겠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저 루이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에너지와 대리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발. 아! 안 깨졌어. 어. 자, 저는 집에 와서 씻고 가족들이랑 식사하러 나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선물도 챙겨서 나왔습니다. 아, 딱 마침 또 아버지가 감기 기운이 있으셔서 딱 지금 알맞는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못 먹어서 너무 배고파.
먹어.
식사.
조금씩.
아버지.
땀나고 막 이런 게 어?
감사합니다.
제가 그 영상 어땠어요? 농구선수에서 스웨덴 서울 코치가 되기까지 그 영상.
음, 난 감동이었지.
왜 이렇게 많이 울어, 울었어? 그거 보고.
글쎄 뭐. 어휴. 생각만 해도 그래.
이렇습니다.
정말 엄마가 너무 많은 운동 시켜보려고 막 정말 승마까지 하고 수영에 개인 수영에 막 진짜 안 해봤던 거 없는 거 같죠?
이제
골프까지.
왜 그렇게 운동을 시키려 했어? 내가 앉아있지 못해.
<laughs> 어, 좀 활동적이었어.
음.
굉장히. 오죽하면 집 안에서 뛰다가 이마 여기 상처 났잖아. 세 명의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누구는 막 포기한 거 아니냐 그런 말 한 사람도 있었어. 엄마한테 진짜 왜 자식을 빨리 포기하냐고 하더라고.
아, 공부 안 하고.
운동시킨다고. 근데 나는 그걸 포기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재능 발견이라고 생각한 거지. 난 누나가 공부를 그렇게 잘하면서도 백댄서 되고 싶다고 했을 때 백댄서를 바로 보냈어. <laughs> 왜냐면 너무 못하게 하거나 너무 말리면 더 그 반대 그게 있는 걸 알기 때문에.
그치? 내가 공부했으면 진짜 큰일 났지. 진짜.
그건 모르겠어. <laughs>
실리콘밸리 있지 않았을까?
아, 실리콘밸리? 예, 약하지 않고.
지금 내가 하는 이런 일들이 괜찮아? 보기 좋아?
난 너무 그거 좋지.
오.
엄마는 진짜 좋아. 좋은 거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또 거기에서 또 수익도 창출할 수 있으면 좋고. 뭐 유튜브 하는 거 뭐 다 좋아 진짜.
너무 좋아해서 난 좋지. 계속
왜냐면 나중에는 나이 먹으면 엄마 아빠가 진짜 이제 둘만의 시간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 유튜브 그 지난 것들이 이렇게 되새겨서 볼 수 있잖아.
다시 보고.
엄마 아빠의 노후 대책 해준 느낌?
음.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하면서 사는 게 그게 쉽지 않거든.
그치?
근데 요즘에 경민이 보면 자기가 좋아하는 거 뭐를 어떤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한편으로는 그것 때문에 난 너가 그렇게 좋아하는 거를 하는 거에 대해서 그걸 보면서 대리만족을 느끼면서 되게 기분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좋은 거야.
그리고 운동도 적당한 시기에 너무 잘 접었고 지금까지 아마 거기 있었으면 엄마 아빠는 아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
그치. 나도 못했을 것 같아. 계속 그냥 부, 어머니 아버지 힘든 거 보면서 성과가 하나도 없으니까.
맞아.
그냥 그래서 막 계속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부모님이나 가족들한테 너무 감사해가지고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면 되는 것 같아. 음. 그치. 혹시 한 살?
뭐 몰라, 여기 안에 현기찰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laughs> 어. 아 진짜?
자, 여기
어?
어, 이거 뭐야?
아빠 엄마 같이 뜯어보는 거야?
이거를
자개농 아니에요? 자개농? <laughs> 너무
이렇게 드릴 수
엄청
고급스러운데?
있다는 게
고급진데?
어 멋있다.
괜찮아요? 구전 녹용에서 나오는 구전 녹삼이라고 하는 건데 러시아의 녹용이랑 한국의 홍삼을 잘 배합해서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이거 알아. 나 임영웅 팬이잖아. 영웅시대.
엄마는 이건 영웅, 임영웅이가.
<laughs> 뼈.
임영웅, 그다음 아들.
아들.
어.
감기 같은 거에 되게 좋대. 아빠 드셔요.
아, 나 지금 딱인데?
지금 딱 그러니까 딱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딱 아빠 좋아. 그리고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니까.
음.
와 대박. 어쩜 행복하다.
하나 드셔보세요.
건배만 할까?
먹어볼까?
건배. 완샷?
응.
아, 나는
보통 이런 거 즙으면 좀 찐득하고 막 이러거든?
응.
되게 좀, 어, 그냥 자연스럽다.
한 홀 다 먹어야지.
돼 있어서.
어우, 난 진짜 오늘 행복하다. <laughs>
만약에 좋, 좋으면은 부모님 있으니까 루이루이 코드 하면은 이십 퍼센트 할인 된다고
나 감기 낫는 것 같아. 아, 그렇지.
아, 진짜?
하니까 그래서 한번 구매해서 한번 보내보세요.
어, 너무 감사해.
네. 건강하십시오. 계속 응원해주세요.
고마워.
감사합니다.
그냥 딱 자개 보석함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되게 고급지다는 느낌이 딱
음,
응.
있네.
그게 이제 몸 안으로 보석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아,
나도 먹어, 먹어보고 드리는 거니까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아버지 나이 또래 되면은 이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 그 녹용도 러시아 게 제일 좋아서 비싸가지고 잘 안, 그러니까 못 사 먹는단 말이야.
더
근데 이것도 저기 보니까 러시아라고 써있네.
아무튼 잘 먹을게. 뭐 식사도 오늘 맛있는 거 해줬는데 이거 이거까지 준비해가지고 감동했잖아.
그러게.
스트리밍 더 열심히 돌리십시오.
아유. <laughs>
자, 오늘 이렇게 가족들하고 식사도 맛있게 하고 카페 가서 얘기도 많이 하면서 커피도 한잔 마시고 좋은 시간 보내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침부터 이제 새해 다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행복한 하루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아까 제가 어머니 아버지께 선물해드렸던 이 구전녹용 구전녹삼 이 제품 새해 맞이해서 선물로 드리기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가까운 지인분들에게 선물해드릴 수 있게 제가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받아왔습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회원 가입을 하실 때 그 코드가 있을 거예요. 그 코드를 잘 기입을 하시면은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착한 아들, 착한 딸이 한번 돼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제가 제목에서는 뭐 실패한 운동선수의 삶이라고 적었지만 실패한 운동선수의 삶이라는 그 꼬리표에서 벗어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성공한 저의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밝은 에너지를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